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의 시간 티비입니다. 많은 분들의 추석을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던 우리들의 트로트 이 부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쇼는 없었다. 트로트 백년사를 돌아보는 최고의 빅쇼, 우리들의 트로트!
이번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부자의 시간 티비. 먼저 시청률을 살펴볼까요? 우리들의 트로트 이 부는 전국 시청률 사 점 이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지상파 채널과 종편, 케이블을 모두 포함하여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하며 역시나 일 부 못지않은 인기를 보였습니다. 트로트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는 MBN의 입장에서는 채널 홍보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부에서 엠씨 장민호, 정동원, 파트너즈의 노래를 많은 시청자들께서 기다렸다는 걸 아는 것처럼 정동원의 나는 피터팬으로 화사하게 포문을 열었습니다. 언제 들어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노래인데요. 시작과 동시에 마치 깨끗하게 목욕 재개를 하듯이 동원군의 노래로 깔끔하게 정화를 시키고 출발합니다.
트롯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정동원 군의 무대로 이 부 화려하게 문을 열어봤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의 명곡 대결로 시작된 무대였는데요. 이 시대가 아시다시피 트로트 전성시대였기 때문에 팽팽한 긴장감이 펼쳐지기 시작했죠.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그야말로 트로트의 전성 시대였습니다.
첫 대결은 서지호의 댄스 트롯, 키다리 미스터킴과 박구윤의 갈대의 순정으로 출발했는데요. 서지호의 나이를 잊게 만드는 화려한 댄스를 박구윤이 현철 성대모사와 모창으로 맞받아치게 됩니다.
행복하고 우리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면서 우리 운도야 억수로 사랑한대. 말 없이 보낸 여인이.
근데 첫 승부부터 아주 신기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오늘 아주 흥미진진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서 구십 년도 대결은 레전드 가수 특집으로 마련되었습니다. 깜짝 손님으로 김수희가 등장하며 세기의 명곡 애모를 들려주었죠. 저 어렸을 때 노래방 가면 부모님들이 이 노래 참 많이 부르셔서 저도 자동으로 외워졌었는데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김수희의 노래를 누가 누가 잘 부르나 대결이 시작됩니다.
어, 말도 안 돼. 너무 잔인하다.
맞습니다.
예.
네, 본격적으로.
여기서 신흥 강자들이 등장하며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주인공은 바로 트롯맨 김희재와 미스트롯 전유진이었습니다. 김희재도 상대가 상대인 만큼 자신의 장기인 감성 깊은 애절함을 드러낸 너무합니다를 선곡하였죠.
레전드 심사위원 김수희를 힘여들게 만들면서 완벽한 표현력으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같은 팀이어도 너무했다 너 정말.
전유진은 이에 반격하며 애절함의 끝판왕 멍에를 들고 나옵니다. 두 사람의 완벽한 공연이었는데요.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번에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 무승부입니다. 무승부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제가 듣기에도 두 분 모두가 너무 잘해서 조마조마했었는데 무승부라서 두 분 모두가 승자가 된 것 같아 기분이 차라리 좋습니다. 세 번째 승부는 백 점이 추가로 걸렸습니다. 이번 주자로는 양지원이 등장해 우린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와 조정민이 노래하며 춤추며로 무대를 꾸밉니다. 댄스 트롯과 정통 트롯의 팽팽한 매치였지만 흥겨운 댄스 트롯 쪽으로 승기가 기울었네요. 히트곡 메들리에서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가수들이 합동 무대를 펼칩니다. 먼저 서지호 이모와 김희재는 나미가를 들려주며 포문을 엽니다. 이미 검증된 완벽한 댄스퀸과 댄스킹의 만남이기 때문에 바로 무대를 뒤집어버리네요. 두 번째로 등장한 김용임과 전유진은 빙빙빙으로 분위기를 더 불태웁니다. 흑모녀의 완벽하고 구성진 목소리는 마치 진짜 모녀를 보는 듯한 싱크로율이 느껴지네요. 윤수연, 강혜연, 허찬미, 분위기 살리는 데는 이분들이 또 빠질 수 없죠. 손님 온다를 열창하며 다른 출연진들도 함께 일어나 재미진 리액션으로 흥을 불러일으킵니다. 야생마 신승태와 센언니 김나희의 대결. 신승태는 옥경이를 선곡했는데 특유의 그루브 있는 춤과 남성적인 음색이 돋보이는 섹시한 무대를 펼칩니다. 김나희는 심수봉의 사랑밖에 난 몰라를 여성스러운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핑크핑크하게 꾸미며 승기를 잡아갑니다.
김수희 선배님께서 승태 씨는 이 트로트의 건달이다.
네.
트로트의 깡패다.
태권 트롯맨 나태주와 트롯 다람쥐 강혜연의 승부에서는 아빠의 청춘으로 변신한 나태주의 칼군무와 강혜연의 발랄한 왈츠 댄스의 대결이 돋보입니다. 점수를 예측하는 진행 방식도 참 재밌었는데요.
빅 승부 예측을 해주십시오.
승부 예측, 승부 예측, 나태주.
아니 저희도 있어요. 저희 핑크팀도 있어요.
네, 네.
핑크, 아, 띡.
아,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 너무 옛날 로봇인데요.
다람쥐.
다람쥐.
때는 바야흐로 이천 년대로 넘어갑니다. 강진은 장민호의 최신곡인 회초리를 선곡하는데요. 이 노래는 저도 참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어린 시절 그토록 무서워하던 아이고, 죄송합니다. 많은 참가자들을 눈물짓게 할 만큼 가슴 시리고 뭉클한 무대를 보여줍니다.
장민호 씨 노래를 이렇게 선배님께서 불러주셨는데
네네.
네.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 세월의 깊이와 내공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거를 이 무대를 통해서 알았고요.
윤수연도 트롯 요왕 장윤정의 짠짜라로 맞불을 놓습니다. 워낙 대형 히트곡이기 때문에 유아까지 함께 나와 민호 삼촌과 신바람 댄스까지 선보입니다. 스페셜 무대로 엠씨 정동원의 오프닝에 이어 장민호까지 노래를 들려줍니다. 요즘 가장 많은 활동을 펼치는 곡 무뚝뚝이었는데요. 이 노래도 제가 참 좋아하는 건데 떠나는 남자에게 묻지 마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노래 자꾸 부르게 되네요. 이 노래 중에서 키포인트는 노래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무심한 듯 무뚝뚝하지만 멋진 민호 형님의 눈빛들이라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대결에서는 트롯계의 꽃미남 황윤성이 현철 선배님의 동서나 연정을 선곡했고요. 넘어지지 않는 오뚜기 같은 디바 허찬미가 주현미의 짝사랑을 들려주었습니다. 끝까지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불꽃 튀기는 명승부가 이어졌는데요. 그렇다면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우리들의 트로트 최종 우승은 블루팀, 핑크팀 어느 쪽이 차지했을까요? 불과 십오 점 차이로 결정된 우승팀인데요. 그 결과는 여기서 말하면 재미없으니 재방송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예. 가자.
부자의시간티비 구독, 좋아요 하시면 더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